네, 작년 10월에 심었던 마늘 봄이 돼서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류마다 다 틀리는데 마늘 농사가 잘 지었는지는 모르겠고, 요거는 비닐을 안 씌우고 덮개를 안 씌우고 겨울을 난 거고, 요거는 홍산 마늘인데 비닐을 씌워 가지고 잎이 지금 둘, 여섯, 여덟 장 정도, 이거는 뭐 어마어마하게 컸거든요. 이제 6월 돼야 이게 마늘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알겠지만, 지금 이제 오늘 추비를 줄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까지는 비닐을 겨울에 씌워 놓아야 이렇게 크게 보이는데, 이게 진짜 봄에 6월에 밑이 잘 드는지 안 드는지는 2월에 한번, 6월에 캐보야 알 것 같고, 요거는 세 가지는 다 홍산 마늘입니다. 홍산 마늘이고, 요쪽은 이제 시골에서 먹는 늦마늘이라고 하죠. 늦마늘은 조금 홍산 마늘과 비교해 가지고는 상당히 작습니다. 잎이 아직 세 장 정도 나오고 있고 비교가 되죠. 예, 이렇게 홍산 마늘 비닐로 씌운 거고 안 씌운 거고 차이 이렇게. 그 다음에 올해는 요거는 이제 까먹기가 힘들고, 대신에 마늘종이 요거는 조금 덜 나옵니다. 요거는 홍산 마늘을 5월에 마늘종을 안 뽑으면은, 안 솎아주면은, 제가 안 해주면은 많이 저기 밑이 안 들겠죠. 그 다음에 하나 올해 망친 게 이제 요쪽에 마늘하고 양파들이 지금 다 지금 상당히 지금 망한 것 같고, 양파들은 지금 아직 뭐 어떻게 될지 지금 상당히 상태들이 안 좋습니다. 다른 거 비교해 봐야 되는데 요렇고, 그 다음에 주화로 심었던 거 올해 처음 이제 주화를 심어 봤습니다. 주화로 심어 놓은 거 애들은 이렇게 지금 싹이 잘 나오고 있는데, 얘들은 볏짚을 씌워줬던 거, 주화로 키웠던 것들은 봄에 이제 가을에 올해 씨 마늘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농사를 시작 오픈을 했고 잘 되기를 기다려 봅니다. 마늘 농사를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연농.